여기는 또 달라요.
네네.
너무 귀엽고 앙증맞고 날씬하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뾰족하게?
아직, 네네.
네, 원래 이런 품종인가요, 얘는?
네, 이름은 레드가넷이라는 품종이고요.
레드가넷?
네네.
혹시 빨간색으로 변하나요?
맞습니다. 적포도입니다. 네.
아, 레드가넷.
네네.
이름이 굉장히 럭셔리해요.
아, 멋있고 또 이쁘죠. <laughs>
<laughs> 6월 중순에서 7월 초 요엘 여봉과 레드가넷 품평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레드가넷, 얘는 어떤 차이점이 있을까요?
네네.
다른 거하고 비교했을 때?
제일 큰 차이점은 같은 공간에서 재배를 했을 때 수확 시기가 엄청 빠르다는 거예요.
빨리 나오네요.
네네네. 어,
아, 어떻게 보면은 작업하는 입장에서 한꺼번에 많이 일을 하는 것보다 분배해서 일할 수 있으니까 그 장점이네요.
그렇죠. 네네. 우리나라에 제일 먼저 나오는 게 저는 델라웨어라는 작은 포도 혹시 아세요? 빨간색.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네, 그게 제일 일찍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 대적할 만한 포도가 아닌가, 예, 그런 생각도 들거든요.
네. 아, 우리나라에 그러면 지금 나오고 있나요, 얘는?
현재 시장에서는 접하기 힘든 걸로 알고 있어요. 왜냐하면 수량이 워낙 적어서 개인 판매나 아니면 그냥 직거래로만, 예, 판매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아, 참고로 아는 사람만 먹는다는 그 포도인 거네요.
네, 그렇죠. 네.
어머나, 너무 맛보고 싶다.
네. <laughs> 네.
<laughs> 오늘도 지금 왔는데 안 익어서 맛볼 수가 없으니까 너무 아쉽네요.
요것도 한 7월 중순 그래도, 예, 되면 맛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아, 7월 중순.
네. 네네.
얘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다른 거에 비해서 당도나 아니면 다른 차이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지금 당도를 찍어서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마 수확기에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작년 기준으로 해서는 22브릭스에서 23브릭스까지 나갔거든요.
빨리 재배. 네. 네. 왜 이렇게 달아요?
네. <laughs> 네.
우와!
그냥 단맛이 거의 한 90% 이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새콤달콤한 맛이 아니라.
사실 사람마다 호불호가 있잖아요.
그렇죠.
새콤달콤한 맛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난 정말 단맛이 좋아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분들에게는 취향 저격이네요.
네. 네네. 그렇죠. 샐러드나 아니면, 예, 애들 이제 요거트, 예, 이런 거 먹을 때 같이 넣어서 먹으면 되게 맛있어요.
헉, 좋다. 좋다.
예, 저희 집 애들도 잘 먹더라고요.
우와. 우와.
네. <laughs>
상상만 해도 또 친구이네요.
그렇죠.
<laughs> 그러면 지금 이 시기에 얘는 어떤 주의점이 있을까요?
네. 지금 보시면 알들이 되게 작아요.
너무 작아요.
예, 레드가넷은 수확 시기가 다 왔음에도 한 알의 무게가 8g, 한 10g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샤인머스켓 한 알이 보통 15g에서 20g 정도거든요.
귀여워요. 네.
그거 생각하시면 되게 좀 작은 편이에요.
진짜 작네요.
네, 작기 때문에 착색도 빠르고요. 수확이 빠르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요.
와. 네.
예, 색깔 자체가 빨갛기 때문에 우선 다른 포도랑도 잘 어울릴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그러면 많은 분들이 이제 재배를 하시다가 처음이시면 아니 얘가 왜 안 자라지라고 걱정하실 수도 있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근데 원래 이렇게 작다라는 거네요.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아, 그런 거에 대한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네네.
얘도 이제 속 이렇게 솎아주거나 이런 거 하나요?
네, 지금 여기 안쪽에 보시면 가위로 자른 자국이.
잘났네.
네.
너무 작아서 티가 안 나네요.
이게 처음에 재배를 혹시나 하시게 되면 엄청 놀라실 거예요.
네.
알들이 완전히 막혀 있어요.
완전히 바뀌었어요.
예, 완전 이게 가위가 들어가지 않을 정도로 이게 약간 처음에 엄청 저도 당황했었거든요.
아.
예.
<laughs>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솎음 작업, 알속기 작업을 해줘야지만이 얘들도 클 수 있는 공간이 있어야지 이렇게 알들이 터지지 않고 잘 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처음 재배하신 분들 놀라지 마세요.
네.
원래 그렇게 빼백하게 조그만 애들이 빼백하다고 합니다.
네네. 네.
근데 정말 알차게 들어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
아, 그럼 솎아주는 작업 또 외에는 여기 또 어떤 작업을 주의하면 될까요?
순 작업을 우선은 지속적으로, 예, 순 요렇게 따주는 작업이 있어요.
아, 네.
예, 요렇게, 예, 일반 본잎이 있고요.
영양분이 이렇게 가지 않게. 네.
요렇게 생긴 속순이라고 해서 본잎과 본잎 사이에 나오는 순들이 있어요.
네.
예, 요런 순들을 지속적으로 따줘야지 영양분이 또 열매로 잘 갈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큰 잎은 절대 따지 마시고 이렇게 속으로 이제 막 난 잎만 따주시면 된다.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아, 그렇군요.
네네.
아, 그럼 얘는 또 재배할 때 주의할 때마다 지금부터 이제 재배할 때까지 또 장기간 주의해야 될 게 있다면 7월이면 좀 얼마 안 남았잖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원래 적포도가 우리나라에서 재배하기 힘든 품종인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건 왜 그래요?
이제 기온이나 아니면 적산 온도라 해서 햇볕을 보고 착색이 되어야 되는데 그 시간이 너무 짧은 거죠. 우리나라는. 예, 예. 우리나라가 캘리포니아나 아니면 적포도 주산지에 비해 햇볕의 양이 적기 때문에, 예, 또 그런 것도 있고요.
네.
아니면 밤낮 기온차가 그 주산지에 비해서 너무 차이가 많이 나는 거죠.
맞아요.
예, 우리나라에 이런 품종을 한다는 자체가 저는 어렵다고는 생각해요.
일교차 세요. 아, 어렵지만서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예. 레드가넷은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돼요.
네.
색깔이 너무 잘 넘어가요. 네, 그게 제일 어떻게 보면 큰 장점이죠.
아.
색깔이 안 넘어가면 아무 소용 없잖아요.
우와.
빨간색 포도인데 약간 흰빛을 띈다든지, 예, 이러면 좀 걱정이 많으신데, 요것도 지금 5년생이거든요.
네.
똑같이 5년생인데 색깔 걱정을 한 번도 안 해봤어요.
와.
예.
그러면 사실 이제 농가에서 아, 난 적포도가 너무 하고 싶은데 우리나라는 적합하지 않아 포기하셨던 분들에게는 희망적인 소식이네요.
네. 네, 추천해 드릴 수 있는 품종이에요.
아, 그렇군요.
네. 네.
거기다가 당도도 높고.
그렇죠.
헉!
수확 시기도 노지 기준으로는 제가 어떻게 딱 말씀드릴 수가 없지만 저희 하우스 기준으로 가온을 2월쯤에 이제 시작을 했다고 가정했을 때는 7월 10일이나 중순 이상이면 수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얘는 7월 중순, 뭐 초나 중순?
네네. 네네.
그러면 우리가 아까 소개했던
요엘 여봉은 7월 말이요.
7월 말.
네.
6월 중순에서 7월 초 요엘 여봉과 레드가넷 품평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얘는 언제 또 이제 포장지를 싸나요?
적포도는 일반적으로 생각하시기에 태양빛을 직접적으로 맞는 게 제일 좋아요.
안 싸요? 네. 오.
네, 그래야지만이 착색이 잘 될 수 있는 조건을 만들 수 있고요.
네.
만에 하나 병해충이 걱정이 된다, 아니면 균들이 걱정이 된다, 이렇게 해서 흰 봉지를 씌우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그거보다는 햇볕을 직접적으로 맞을 수 있도록 그냥 키우시는 게, 예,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 얘는 수확 때까지 이렇게 싸지 않고 계속 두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네.
그것도 다른 점이네요. 근데 사실 이만할 때는 무슨 맛이 나나요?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laughs> 이 웃음의 의미는 뭐지?
<laughs> 네네, 네, 네, 네네, 하나.
<laughs> 저 궁금하긴 한데 먹어봐도 될까요? 네.
<laughs> 네,
아이셔! 시네요, 지금은?
서죠.
아, 근데 맛있어요.
네.
맛있게 셔요. 새콤하게 셔요.
네네.
안 드셔보셨죠?
아마, 아니요, 저는 많이 먹어봤어요.
한 번 더 먹어볼래요?
<laughs>
자, 혼자 먹을 수 없다.
네.
<laughs> 자, 네. 그죠? 네. <laughs> 여러분 익혀 드세요.
한 달 뒤면 맛보실 수 있어요.
<laughs> 네, 한 달 뒤면.
네. <laughs> 네.
근데 제가 따면서 봤는데, 아니, 하얀 게 뭔가 몽알몽알 몽알몽알 맺혀 있어요. 이거는 물방울이에요?
네네.
이슬이에요?
그건 진주샘이라 하거든요. 진주샘.
진주예요?
네. <laughs> 진주처럼 생겨서 그런 이름이 생겼는지 확실히 모르겠어요.
<laughs> 네.
네. 요거는 일종의 수액이라 해서 나무에 수액이 뭉쳐서 생긴, 형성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일반적으로 나무의 힘이 이제 세력이라 하거든요.
네.
힘이 강하면 진주샘이 많이 생기고요.
오.
예, 세력이 조금 약하면 강한 나무에 비해서 적게 생기는 편입니다.
오, 그러면 많은 농사 초보분들은 이런 게 많이 생겼을 때 이거 벌레 아니야?
네.
걱정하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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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히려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네요.
자연현상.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 진주샘이 많을수록 혹시 당도에도 차이가 있나요?
당도하고의 관련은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어요. 네.
아, 그럼 나무가 잘 자라고 있다라는 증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오,
당도의 관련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송이의 무게, 예, 그리고 얼마만큼 한 송이에 대해서 알속기를 잘 하고 잘 키우느냐에 따라서 당도는 차이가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1kg의 송이랑 만약에 500g의 송이는 당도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
500g 더 달아요?
그렇죠. 네. 1kg에 대한,
약간 물 희석한 거나 비슷하게 생각하면 되네요.
그렇죠, 그렇죠.
1리터에다가 원액을 1리터에 섞냐 500리터에 섞냐 이거랑 같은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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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냐하면 30알에 대해 영양분이 가는 거랑 100알에 대해서 영양분이 가는 거랑은 또 틀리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해주시니까 너무 이해가 팍팍 옵니다.
네. 네.
아, 네. 그리고 진주샘이 나무에 열려 있어도 걱정하지 마세요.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네, 네.
그런데 또 저기는 빨간 거를 조금 집게를 집어놨어요.
네. 네네.
빨래 널듯이. 왜 <laughs> 얘들은 왜 이렇게 또 이제 걸어놓은 거예요?
<laughs> 지금 뒤에 거랑 알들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 크기가 좀 차이가 있을 거예요.
네. 얘도 품종이 아닌데? 같은 나무인데?
똑같은 거죠? 네네.
근데 얘는 왜 크고 얘는 왜 작아요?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 지베린 처리라 해서 호르몬 처리를 한 송이를 지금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
네.
네.
아니 진짜 딱 봐도 호르몬 처리를 해야겠네.
네. 네.
<laughs> 지베린 처리를 해야겠어.
<laughs>
아니 정말 너무 확연히 차이 나잖아요.
네네.
이게 지베린 처리를 안 한 나무와
그렇죠.
한 나무의 열매. 아, 같은 나무인데 지베린.
네네. 같은 나무인데 네, 맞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직접적으로 하는 거예요? 아, 지베린 처리를 하면 이렇게 탐스럽고 안 하게 되면 이렇게, 네, 작고 귀요미 귀요미.
네. 네. 알들이 작죠. 예. 네.
네, 하지만 상품 가치로서는 당연히 처리를 해야겠네요.
네. 네.
아,
그렇지는 않은 것도 같아요.
왜요?
우선 제 소신껏 말씀드리면, 지베렐린 처리를 하면 알이 이렇게 비대해질 수는 있어요.
네. 네.
근데 단점이 식감이 조금 떨어져요.
아,
약간 물컹거림이 더 있어요.
네.
사각사각한 거는 지베렐린 처리를 하지 않은 게 오히려 더 사각사각하고요.
아.
예.
겉에다 뿌리기 때문에 사각사각한 그 식감을 느끼고 싶으면 지베른 처리를 하지 말고, 네, 만약에 좀 커지고 탐스럽게 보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베른 처리를 하고, 요런 차이가 있겠군요.
네. 네네. 그렇죠. 네네. 네네. 네네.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그래도 큰 게 좋아요.
그렇죠. <laughs>
<laughs> 이게 더 먹고 싶을 것 같아요. 우선은 눈으로 봐도 먹고 싶어야 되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사고 싶고, 얘보단 얘가 사고 싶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지금 이제 수확을 기다리면서 많은 농부들이 자식을 키워내는 마음으로 정성스럽게 하잖아요.
네, 네.
그분들에게 혹시 어떤 응원의 메시지나 어떤 얘기를 해주고 싶으세요?
거의 2년 전부터 해서 샤인머스켓 값이 정말 폭락을 했다고 해도, 예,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이 떨어졌는데, 지금 저는 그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농가분들이 맛있는 포도를 다시 만들어서 당도를 높인 상태에서 출하를 해주면 다시 소비자가 알아주지 않을까.
네.
예, 많은 또 신품종들이 지금 샤인머스켓에 대적할 만한 신품종이 엄청 많이 쏟아져 나오고 있거든요.
와.
근데 너무 내 불안한 심리에 이거 하면 좋겠다 싶어서 또 심으면 2년, 3년은 또 그냥 흘러갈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에서 보신 것과 같이 우선 저는 요엘 여봉이랑 레드가넷을 적극적으로 추천을 해드리고는 싶어요.
네.
네, 드리고는 싶지만 이게 과연 시장성이나 아니면 소비자한테 어떻게 어필을 할 수 있느냐는 농민이 할 몫인 것 같아요.
네. 네.
좋은 품질을 만들고 또 좋은 당도를 만들어서 소비자한테 선보이면, 예, 제2의 샤인머스켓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우리 농민분들 이렇게 땀을 흘려가시면서 저희에게 너무나도 맛있는 과일을 내주기 위해서 노력하시잖아요.
네. 네네.
많은 분들 꼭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화이팅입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6월 중순에서 7월 초 요엘 여봉과 레드가넷 품평회가 있을 예정입니다. 여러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